타겟은 광견병에 걸린 동물에 의해서 바이러스를 전염받았고 그 뒤에 변이를 통해 특이 개체가 됐습니다. 일단 이 화면을 보시면 타겟이 출몰한 지역과 이동 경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한쪽으로 이렇게 이동 경로가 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한쪽에는 늪지대, 그리고 한쪽에는 나무, 그것도 아카시아 나무처럼 향이 강한 나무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대체로 이 냄새에 민감한 개과의 동물들은 이렇게 향이 강한 곳을 기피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저희가 유인 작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
아니, 지금 또 유인작전 쓰자는 거야?
아니 뭐 저희가 흔적 쫓아서 맨날 찾아다녀봐야 백날 허탕만 치지 않습니까? 저희가 천공리로 타깃을 직접 끌어내는 겁니다.
마을로 유인하는 건 위험해. 민간인들이 사는 곳이야.
비무장지대에서는 캠도 사용할 수 없고 드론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마을로 이끌어내면 대략적인 위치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. 타겟이 마을로 내려오지 않으면 어쩔 수 없지만 지금 지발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. 이거 엄청난 기회인 겁니다. 저희가 파지핵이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대상에게 적중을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러면 타겟이 꼼짝 못하게 묶여있는 상황이 돼야 그걸 할 수가 있는 겁니다.
그건 그렇지.
근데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지난번 계곡 때 주하사님 무전기. 주파수. 제가 아까 실험을 해봤는데 무전 교신을 스피커로 증폭시켜서 타겟의 뇌 시상하부를 자극시키면 일시적으로 스턴을 걸 수 있습니다.
그때 파지핵을 꽂으면 되겠네.
맞습니다.
스턴 지속 시간은?
아까 맥에게 실험했을 때는 15초 정도였는데 아마 타겟은 그거보다는 짧을 것 같습니다.
그 시간 안에 내가 쏘면 되겠네.
네.
가능한 작전이긴 한데 좀 마을이어야 되는 게 좀 걸리네.
아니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마을 주민에게 정보를 공유하고 협조를 구하는 게 어떻습니까? 서로 윈윈일 것 같은데.
그 마을 주민들과 공조한다 치자. 그런데 만에 하나 주민 일부가 외부라도 유출하면 어떡할 거야?
언제까지 저희가 비밀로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
나도 알아. 하지만 사령부에선 타겟을 탈영한 북측 민경대로만 보고 있어. 그 말은 대북 군사작전으로 간주한다는 의미다. 따라서 민간인들은 철저히 배제해야 한다는 거야.
아니 언제까지 탈영병 타령을 하십니까? 아닌 거 하시면서.
정보를 일부 오픈해야 된다는 건 동의합니다. 근데 마을로의 유인 작전은 반대입니다.
저도 용병장 의견에 동의합니다. 주민들이 저희보다 이쪽 지리에 밝고 주변 지형지물 정보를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다 마을 주민이 다치기라도 하면.
안 다치게 하면 됩니다. 일단 주민들을 방공호로 대피시키고 그 뒤에 유인 작전을 하면 됩니다.
아, 거의 다 왔어? 얼른 와. 알았어. 아, 거의 다 왔대?
아, 그래요? 자자자자자 모여주세요.
아니, 별로 아니야.
놀라지도 마시고요.
주민들과 공조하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. 도와줄 사람 많이 있습니다.
좋다. 천공리 작전 들어간다. 지금부터 용병장 지시에 협조할 수 있도록.
주하사님?